뭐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야, 이게 무슨 일이냐 하면서. 와, 감자살!
감자살.
티라톤 파이브 이거 팀 내부에서 회의 한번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끝났어요!
한국으로 한국으로 미쳤는데요?
자, 야, 이게 아니 재찬이를 때려?
자, 가자!
자, 이리 와! 어, 어디가 안 보여?
아, 근데 차 타버렸어요.
예.
자, 안 보여요? 지브릿. 자, 위에서 라이트 던지고 와!
야, 라이트!
야, 진정한 좀 사냥꾼의 다음 반모.
자, 그리고 집안에 한 명 있는 거 알았고요.
와!
뛰어버려!
그게 쉽지 않거든요.
자, 남모 와와와와와 야, 라이트.
와!
자, 여기서 하나 살아야 되거든.
판대판 판대판!
판다 판 판 판. 자, 위에서 판 와와 피했어요.
와! 무리 고수들 간의 대결!
자, 바로 들어갑니다.
일 합으로 끝낸다!
이번에 왼쪽으로 좀 왼쪽.
야, 라이트!
와! 라이트!
라이트.
본인들의 전력만 잘 유지될 수 있다면 점수를 많이 벌 수 있는.
예. 살루트는 와, 와,
와!
와, 진짜.
살루트. 와, 혼자 남아서 진짜 기가 막히네요.
와. 팀 플래시나 감다살 입장에서 부담스러워.
오. 하나. 빨리 정리하면. 자, 위에서 지금 여기서
봐주고 있어요.
김혜인 선수가 위치 브리핑 해주고 있습니다.
살루트가 중요합니다. 살루트.
자, 서, 아, 자, 살루트가 왼쪽 봐주고 있고.
자, 하나 살루트 하나. 자, 들어오는 거. 자, 서클에 살루트.
와, 살루트 조선 제일건!
자, 오는 거지 끊어내고 있어요.
플로키 선수가 다 봐주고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무해합니다만 이제 들어오는 거,
와우, 살루트. 어우, 디비에이치.
와!
살 살루트.
자, 들어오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예? 그냥 빨리 승부 보고 헤븐 살리는 것도 방법이죠.
자, 눈 지워주고
예.
예, 여기 바로 바퀴.
돌아버리기.
와, 티안프렉스.
아! 조선 제일건!
자, 먼저 해보려고 하면 지금 바로 들어와서 싸움이 열리고 있습니다. 먼저 잡아야죠.
와, 이거 타이밍 러쉬.
한 박자 빠르게. 오, 안 보여. 자, 확대 찍고요.
이글아울스도 여기가 빅매치가 될 수 있는 자리라는 걸 파악을 했기 때문에 왔지만 한 번 기절 당했습니다.
네.
야!
와, 성장.
성정.
백발백중!
성정환.
자, 들어가서 아예.
여기서 검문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엔드 선수 살려도 되는데
와우!
와?
와!
아 이거 녹여버려요?
헤더. 자, 지금 풀센스.
자, 넘,
헤더?
자, 중간에 헤더.
야, 넘기러 왔어요.
자, 왼쪽으로 지금 빠지는데 풀센스.
헤더.
자,
와.
우와!
끊어내고 헤더.
수류탄.
뭘 넘겨?
던지나요?
넘기긴 뭘 넘겨?
화염병?
어, 전진하는 거 보세요.
화염병에 자, 빠져들어가면서 위에서 와!
와!
헤더! Super play, super play.
경, 경이롭습니다. 그리고 헤더 누워있는 거.
자, 한 명 한 명 좀 쓰러졌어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헤더.
야, 이것만큼은 판처로 한 방에 보내버리겠다.
안 보여서?
자, 나오면 나오면 와!
와!
티원.
결국엔 이제 아, 돌산 서클이 됐을 때 십칠 게이밍이 지금 에프더블유의 그 접근을
내 앞에 발소리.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여,
이겼는데요, 이거!
내 앞에 발소리.
여기 앞에 있다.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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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와!
한번 예상해서 쏴봤던 것 같고.
이기려면
자, 연막 쪽으로 한번 쏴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선을 바꿔주고 있어요.
발소리! 발소리!
오를 이기려면 가위를 내야죠.
아, 포가 와!
와! 야, 지금 놀랐어요.
어, 이거 이거 누울 수 있겠네요.
아니 이게
야, 야,
레이!
무슨
자, 위에서 한번 와!
와,
와, 차
정확하게
맛있지?
터졌어요.
들어가는데요. 야, 에프더블유.
아, 이거 콤비네이션!
와! 아, 바나나 구이 아닌가 이 정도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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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맛있지?
네, 들어가서 다 잡아내고 있어요.
아.
와, 에프더블유.